여러분들은 그 금강선 수행체계는 이를 능가할 것이 없고, 이거는 해탈뿐만 아니라 성불까지 보장된 수행이잖아요. 에너지체를 만든단 말이에요. 이거는 결국은 보신체를. 그런 기법은 밀교에밖에 없어요. 요가에도 없고 현교에도 없고 오직 여기만 있어요. 그런 길은 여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밀교 수행은 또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속 반복. 그러면 성공의 관건은 뭐냐면 끈기가 제일 중요해요. 끈기. 일단 보면 수행자들 보면 이러잖아요. 어떤 사람 수행하고 싶을 때는 오고 안 올 때는 안 오고 막 그랬잖아. 끈기. 끊임없이 이렇게 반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지루하지만 그러면 그래야 무의식 바뀌는 거예요. 끊임없이. 응? 끈기. IQ하고 전혀 관계없어. 성공도 그렇고, 응? 건강 유지도 마찬가지고 모든 수행도 끈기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성불하는 거야. 한 가지 분야에 그 천재가 되게 돼 있어요. 끈기 있게 하면.